제가 이 신카이 마코토 감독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인가 너의 이름은 그 작품이 이제 개봉하고 이제 국내에 왔을 때 제가 에스비에스의 컬처클럽 진행할 때인데 신카이 마코토를 만났어요.
음. 음.
그래서 내가 작품 이제 얘기도 하고 너무 재밌게 봤고 그런 설정들 얘기 쭉 하고, 그때 제가 그림이 야옹야옹 고양이 미술사라는 책을 썼어요. <laughs> 근데 신카이 마코토 그때 트위터를 쭉 보면서 이 사람 고양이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거든요.
음.
그 책을 선물로 드렸어. 근데 그분이 굳이 사진을 찍자는 거예요. 이렇게 딱 들고 찍어주는 거예요.
네.
비록 한국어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 그림을 보면 고양이가 많아서 너무 재밌을 것 같다.
음.
두고두고 보겠다.
음.
그래서 되게 아, 이 사람은 성공할 만하다. <laughs> 어, 참 이게 되게 사람이 지금 성정이 밝다. 이제 쉬러 가셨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어떻게 한 줄 알아요?
음.
그의 트위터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. 혹시 내 책이 올라올까?
네.
뭐 바쁘셨겠지, 그죠? 어, 바쁘셨을 거야. 그래서 그 신카이 마코토 작품을 볼 때마다 고양이를 찾고 있습니다, 저는. <laughs>